자, 삼 페이지 들어갑시다. 뭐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쭉쭉쭉 하고 넘어갈게요. Look at this. 이것 좀 봐. Did you hear about the new musical? 새로운 뮤지컬에 대해서 들어봤니? 아, yes, I did. Do 동사로 물어보면 답변할 때에도 do 동사 이용하는 거죠. 어, 봤어. 어, I heard it has great songs. 아주 훌륭한 노래들이 있다고 들었어. 오, I'm really curious about it. 정말로 궁금하다. 참, 뮤지컬의 멋있는 노래에 대해서 궁금하다. 중학교 이 학년이. 문화적 수준이 굉장히 높은 아이들이지, 그렇죠? No, I didn't. 못 들었는데. 그랬어요. I heard it has great songs. 굉장한 노래들이 있다고 들었어. I'm really curious about it. 정말로 궁금하다. 그런 수준 높은 아이들입니다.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Look at this. 이것 좀 봐. Did you hear about the T V, T V shows? 너 새로운 티비 프로그램 들어봤니? Yes, I did. 들어봤어. I heard it. <coughs> I heard it's a show about training pet. 아, 개는 훌륭하다. 아, 개를 훈련시키는 거에 대한 프로그램이래. I'm really curious about it. 아, 정말 궁금하다. 요거는 좀 궁금할 만 하지, 그치요?
네.
어? 요거는 궁금할 만 하죠. 그 다음에 look at this. 이것 좀 봐. Did you hear about the new smartphone? 어, 스마트폰 신형에 대해서 들어봤어? 아니. I heard it takes good pictures. 사진 참 잘 찍힌대. I'm really curious about it. 어우, 관심이 있는데 아, 좀 사야지. 지가 돈이 있나? 아, 요새 어지간한 건 사진 다 잘 찍히잖아, 그치요? 줌도 잘 되고, 그치? 그 다음에 look at this. 이것 좀 봐. Did you hear about the new soccer ball? 새로운 축구공에 대해서 들어봤니? Yes, I did. I heard it's very light and colorful. 아주 새롭고 화려하다고 들었어. 아, 정말로 궁금하다. 선생님들 이천이 올림, 월드컵 때 우리 아들이 하도 졸라가지고 그 공인 공이잖아, 공인. 공인 축구공을 하나 사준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공 하나가, 공인구가 팔만 원인가 그랬어. 아, 더럽게 비싼데. 그 아들 새끼는 정신이 없어. 어? 지금까지 내 돈 쓰고 있어, 지금까지. 아, 사회복지사 일 급 따라 그랬더니 또 그거 딴다고 내가 돈 써. 또 실습하거든요. 실습비 낸다고 사십만 원 내. 그 이십만 원 또 내야 돼. 그 내년에 또 이 학기 또 들어야 돼.
계속 열심히 돈 쓰고 있습니다. 지금 보충역인데 점심은 또 군인이 아니니까 사비로 사 먹어야 되거든요. 아, 얘가 초반에는 사천 원짜리 먹더라고, 구내 식당에서. 요새는 뭐 구천 원, 뭐 어떨 때는 만 원, 어? 카드를 줬더니 툭 하면 머리 자르고 오고, 어, 김가영 헤어 거기서 무슨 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아, 자유로워. 지금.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요. 박스 들어갑시다. 자, 드디어 남자하고 여자가 또 나왔네요. 음, 이것도 어떤 관계인가 궁금합니다. Boy가 얘기합니다. Boy가. 수빈아, 너 새로운 영화 들어봤어? Life on the Moon, 달나라에서의 삶. 벌써 좋아하네. 달나라에 우리 둘이가 살까 뭐 이런 건가? No, I didn't. 못 들어봤는데. I heard it's very really good. 나는 그게 정말로 좋다고 들었는데 영화가 진짜 좋다고 들었어. 여자애가 이제 슬슬 반응을 보입니다. 오, 나 그 영화 관심 있다. What's it about? 뭐에 대한 거래? It's about a man. 어떤 남자에 대한 영화인데 who's trying to live on the moon. 달나라에서 살려고 애를 쓰는 남자에 대한 얘기래. 왜 달나라에 살려고 그럴까? That sounds interesting. 어? 재밌는 것 같은데 이런 얘기죠. 자, 봐봐. 그 영화가 Space Theater. 여기에서 지금 상영 중이야. What time is the movie? 영화 몇 시래? It begins at two thirty. 두 시 반. Let's start lunch first and then see the movie. 분명히 이건 그냥 애인 사이지, 애인 사이. 그쵸? 남자 여자의 둘이서 점심 먹고 영화 보러 가. Okay, I am hungry. Let's go. 오, 배고프다. 가자. 이거 분명히 월요일일 텐데. 학교 땡땡이 치고. 좀 이상한 애들이지, 그쵸? 영화나 보러 다니고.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어, 중간에 example 봅시다. Did you hear about the new book? 새로운 책에 대해서 들어봤어요? Dave's Adventures. 데이빗의, 데이브의 아, 모험이라는 책, 새 책 들어봤니? 이 책은 데이브와 그의 모험에 대한 이야기다. 어디에서? 숲속에서. 주인공이 데이브고요. 그리고 a big bear, 큰 곰. 아, 이게 책에서나 가능한 거지. 이 이야기는 재미있어요. Are you curious about the book? 그 책에 대한 관심이 있니? 그러면 너가 그걸 읽어봐야 돼. 지 혼자 말하고 좀 버렸어. 관심 있어? 그럼 읽어봐! 이런 얘기잖아. 밑에 예시다 두 번째 거. Did you hear about the restaurant? 새로운 식당 들어봤어, 얘기?
어, 식당 이름이 Jack's Table이래. 이 식당은 제공을 한대. 아주 맛있고 아름다운 음식. 그 음식은 is not that expensive. 그렇게 비싸진 않대. 또한 staff members, 직원들이 아주 친절하대. Are you curious about the restaurant? 그 식당 궁금하지 않니? 그러면 너 거기 가봐. 이것도 이상하게, 이거 참 이상하다. 지 혼자 말 막 하고 너 궁금해? 가봐! 이거잖아. 현실적으로 이런 식의 대화가 있을까?
뭘 보고
이상한 것 같아요, 이거. 자, 칠 페이지 넘어가서요. Did you hear about the new movie My Father? 우리 아빠의, 나의 아버지라는 새로운 영화 들어봤어? 아니. 궁금하긴 한데. It's about a father who saves his son. 자기 아들을 구한 어떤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 뭐 너무 통상적인 얘기죠. Did you hear, 뭐 자식을 죽인 아버지 이런 얘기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그치? 자식을 팔은 아버지. 자식 구한 아버지는 다 당연히 자, 아버지가 자식을 구하지. 그렇지 않냐?
예.
어? 어, 그 아버지가 뭐, 저 시- 심청이 아버지처럼 딸을 뭐 팔아버리겠어? 두 번째, Did you hear about the new game? 엠브이피. 엠브이피라는 새로운 게임 들어봤어? 못 들어봤는데 관심은 있네. 그거 야구 경기야. 야구 시합인데 You can choose a player who you like and play. 네가 좋아하고 어, 네가 좋아하는 선수와 시합을 선택할 수가 있어. 우리 이거 이거 저기와 비슷하네. 축구.
아, 피파요?
피, 어, 피파하고 비슷하네. 야구도 이게 있나 보지? Did you hear about the new song, Loving You? Loving You에 대한 노래 들어봤니? No, I didn't. 안 들어봤는데 궁금하긴 하네. Korean pop song이야. 요새는 있잖아. 우리나라 사람도 알지 못하는 노래가 미국의 빌보드 차트에 올라간대요.
아, 그래요?
어, 왜냐하면 이런 경우가 있잖아. 옛날에 비틀즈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비틀즈가 무슨 음악을 발표하거나 뭐 마이클 잭슨이 음악을 발표하잖아. 그럼 미국 사람들이나 영국 사람들은 모를 수도 있어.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벌써 히트를 쳐. 그런 식으로 한국의 그 어, 걸그룹이나 기획사에서 나오는 신곡이 있잖아. 그쪽에서 뜬다는 거야. 우리나라가 이 한류가 지금 대단해졌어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어, 이 문화세계에서 영향력을 끼치게 된 나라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미 벌써. 자, Did you hear about the new T V show? 티비의 새로운 프로그램. 내 친구와 함께를 들어봤니? No, I didn't. 아, 근데 궁금하긴 하네. 사실 이런 거는 오징어 게임이지 앞으로 이런 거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그건 티비쇼인데 새로운 야외 활동을 소개하는 티비 프로그램이야. 이런 얘기죠.
아, 오늘 책 끝내려고 했는데 어, 결국 칠 과의 페이지 팔 페이지까지밖에 못해 끝나네요. 다음 시간에 마무리 합시다.
네.